이어 의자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여드리는 간편 기능을 이용해서 펴고 펴고 요 동작 한만, 하나만으로도 튼튼한 침상이 만들어지죠. 침상이 얼마나 튼튼하느냐, 제가 요 지금 확장된 부분이 얼마나 내구성이 있냐면 이것만 이렇게 움직여도 삐걱거리거나 하지 않습니다. 움직이면 차 전체가 움직이지. 자, 보세요. 이게 차 전체가 움직이는 모습을.
리크 김민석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이천십이 년식 쏘렌토R 차량 칠 인승을 오 인승으로 인승 변경을 한 다음에 그리고 캠퍼를 올려드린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식이지만 지금 운행 키로수는 칠만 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그만큼 차량 상태도 나쁘지 않고 차량을 쓰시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위에서 캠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고민하시다가 저희 쪽에 오셨을 겁니다. 뭐 위에 있는 짐들이나 다른 걸 봐서는 이 안에서 차박을 하기 위해서 여러 형태로 고심을 하시다가 시도를 해보시다가 저희 쪽에 오신 거로 저는 생각이 들고요. 칠 인승 차량을 오 인승으로 인승 변경을 한 다음에 저희 캠퍼를 올려드렸는데 이 캠퍼는 정식으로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차량을 이용해서 정식으로 캠핑카로 등록을 하실 건지 안 하실 건지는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정식 캠핑카로 등록을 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캠피, 캠퍼를 올림으로써 이쪽에다가 여기 넓은 침상을 확보하게 되니까 여기서 잠을 주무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쏘렌토R 차량을 약간 업그레이드를 해드렸습니다. 그 전에는 지금보다 좀 낮은 모델이었었고 뉴 쏘렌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높게 만들어서 이 안에 짐을 더 수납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드렸지만 쏘렌토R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해드리지 못했었거든요. 그냥 시간이 없어 못 해드리다가 요번 기회에 저희가 쏘렌토R 차량을 업그레이드를 했, 했습니다. 기존보다는 조금 높아진 대신 밖으로 나오는 인출되는 부분이라든가 내부에 들어가는 서랍 부분들이 좀 더 수납 공간이 늘었다는 거, 그리고 침상 면적이 넓어졌다는 거. 저희가 이렇게 해드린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현재로서는 이 차량으로 오 인승으로 이 인취침을 쓰시지만 나중에 캠핑 생활이 점점 좀 더 짐을 적재하고 나머지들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좀 더 부가적인 공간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 차는 복층형으로 변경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복층형으로 변경하는 것들을 대비를 해서 이 구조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침상의 사이즈가 백팔십칠 센티미터에 가로가 백삼십팔 센티미터 정도가 되니까 두 분이서 주무시는 데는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고요. 뭐 대부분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렇게 달려있기 때문에 이 파노라마 썬루프 기능을 사용하시게 되면 캠핑의 다양한 방법으로 응용을 할 수 있다는 건 장점이 있겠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쏘렌토R 캠퍼보다는 저희가 좀 더 높여드리면서 이만큼의 침상을 넓혀드렸고요. 침상만 넓혀드린 게 아니라 이쪽에 들어가는 수납 공간이 많이 늘었습니다. 보시면 그전에는 이만큼의 수납 공간이 나오지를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 좌측에 칠십구 센티미터에 사십칠 센티미터에 삼십오 센티미터에 쏘렌토R 차량으로는 좌측에 이런 개별적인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캠핑 짐을 갖고 다닐 수가 있고요. 밖으로 인출되는 요 이 식탁 부분에 인출 식탁까지 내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인출되는, 자, 이렇게 상판을 덮게 되면 덮게 되면 인출되는 조리대 사이즈가 오십칠 센티미터에 사십육 센티미터에 그리고 인출 식탁이 오십 센티미터에 사십이 센티미터가 되고요. 뭐 이렇게 안쪽으로도 서랍 안쪽으로도 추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서랍 밑에 공간으로 추가 공간이 칠십구 센티미터에 오십 센티미터, 깊이가 십칠 센티미터가 되는 추가 수납 공간이 더 있어서 서랍 아래쪽으로도 물건들을 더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까지가 지금 서랍이고 서랍 밑에 공간으로도 추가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쏘렌토R 차량 내에서 이렇게 수납을 추가로 더 할 수 있는 추가 공간이 생긴다라는 거. 좌측과 오른쪽의 포켓 공간 부분들을 그대로 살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곡선들을 없애지를 않았거든요. 기존에 있었던 이 자리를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하면서, 그리고 이거를 침상을 확보, 확장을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다양한 수납 공간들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수납 공간들을 다 정리해드리면 좌탁 기능을 만들어 놨고요. 요 내부에 있는 수납 공간을 보면 오인승 차량의 이 인취침 정식 캠핑카에 이 정도의 수납, 왼쪽에 있는 포켓, 요쪽 왼쪽에 있는 수납 공간, 오른쪽 아래쪽에 서랍 밑에 수납 공간, 그리고 서랍의 사이즈가 육십칠 센티미터에 사십이 센티미터, 깊이가 십사 센티미터로 이동식 칸막이를 적용했기 때문에 여기에 그리고 백십 킬로그램 내구성의 레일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꽤 무거운 물건들을 올려놓더라도 레일이 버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인승 이 인 취침의 정식 캠핑카로 등록할 수 있는 차량에 이 정도의 공간이 달려 있죠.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을 저희가 확보해 드렸고요. 뭐 지금 곳곳에 보면은 예전에 커튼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이미 이 안에서 차박이라든가 여러 형태로 시도를 하셨던 그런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저희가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쏘렌토R 차량의 캠핑카로서의 활용도가 매우 좋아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 인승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실제 오 인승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오 인승을 선택하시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캠핑을 하시다가 나중에 지금 옆면을 보시게 되면 저렇게 옆에 안쪽에 의자가 숨겨져 있습니다. 저희가 의자를 갖다가 숨겨 옆을 막는 기능을 드리긴 하지만 이 기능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저희가 두 가지를 다 만족시키기 위해서 옆을 이렇게 막는 기능들을 만들어 놔 드렸고요. 자, 이렇게 옆에서 보더라도 딱 뒤에 있으면은 깔끔하게 보이도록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캠핑카로서 뭐 이렇게 다니셔도 널쩍한 침상을 갖고 있고요. 지금 천장과의 높이는 사실 이 안에서 앉아 있기는 힘듭니다. 저희가 더 낮춰드린다고 해도 이 밑에 있는 의자 위에서 앉게 되면 머리가 닿습니다. 그러니까 잠자기 위한 용도로 이렇게 쓰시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앉고 싶다 그러면 이어 의자를 탈거해서 복층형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마이캠프 제품의 내구성이 매우 좋습니다. 이런 침상 공간들 제가 이렇게 움직여도 전혀 끄덕임 없이 튼튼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침상 위에서 주무시더라도 뭐 삐걱거리거나 내구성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지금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좋아진 게 뭐냐면 간편 기능에 대한 침상이 많이 좋아졌, 넓어졌습니다. 그 전에는 간편 기능의 침상이 넓지가 않았는데 이렇게 옆을 막았을 때 사이즈가 백사십일 센티미터가 되지만 지금은 옆에 막지 않았을 때 사이즈도 백이십사 센티미터가 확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열 의자를 정말 자주 쓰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간편 기능만 이용하셔도 캠핑카로서 전혀 문제없는 사이즈가 되거든요. 보시면, 자, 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이 경사면에서, 어차피 이 경사면에서는 여서, 여러분들이 잠을 주무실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 부분들 이용하시고 이 경사면에서 잠을 줄 수 없, 잠을 잘 수 없다라는 걸 생각하신다 그러면 좌우 날개를 이렇게 드리지만 원하시는 분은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그 각도에서 보면은 저희가 이렇게 옆면을 제거했을 때, 자, 옆면을 제거했을 때 이렇게 의자 옆판이 보이거든요. 이 옆판이 보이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리는 분들은 이렇게 옆면까지도 깨끗하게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막고 다니시고, 그게 아니라 정말 이어 의자를 정말 자주, 이어 의자를 정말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간편 기능만으로도 침상 사이즈를 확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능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침상을 확보를 해서 잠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모드가 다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고요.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이제 이렇게 캠핑 이렇게 다녀보시다가 나중에 여러분들이 아, 나는 좀 더 짐을 좀 갖춰두고 내부에 여러 가지 시설들을 하고 싶어라고 했을 때에는 저희가 배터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어 의자 아래쪽에다가 되게 낮게 죽은 공간에다가 숨은 공간에다가 설치를 해드리고, 해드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복층형으로 개조했을 때 결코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이즈가 됩니다. 그런 부분도 감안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현재로서는 타고 다니시고, 그리고 나중에 여건이 변했을 때 이 인승 이 인 취침의 정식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하시게 되면 좀 더 넓은 에스유브이 캠핑카가 될 수 있다는 거, 이게 에스유브이 캠핑카의 장점이고요. 간편 기능 자체가 침상이 넓어졌기 때문에 그전보다는 매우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의자를 올리는 것만으로도 간편 기능으로 이어 의자를 정말 쉽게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이어 의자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여드리는 간편 기능을 이용해서 펴고 펴고 요 동작 한만, 하나만으로도 튼튼한 침상이 만들어지죠. 침상이 얼마나 튼튼하느냐, 제가 요 지금 확장된 부분이 얼마나 내구성이 있냐면 이것만 이렇게 움직여도 삐걱거리거나 하지 않습니다. 움직이면 차 전체가 움직이지. 자, 보세요. 이게 차 전체가 움직이는 모습을. 이 정도의 내구성을 오마이캠프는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거 제품을 보고 다른 거 설치해서 갖고 다니시다가 결국은 떼고 저희 쪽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최종 선택은 자주 사용하시게 되면은 저희 거를 선택하시는 게 맞거든요. 결국은 이것저것 시도해 보시다가 저희 쪽으로 오셔서 최종 선택으로 오마이캠프 제품을 사용하신다라는 거. 요 간편 기능만으로도 정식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받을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아까 얘기 드렸던 그 백이십사 센티미터에 백팔십육 센티미터의 침상이 확보가 됐기 때문에 요것만으로도 정식 캠핑카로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오마이캠프 제품은 언제든지 정식 캠핑카로 등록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다 감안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타고 다니시다가 정식 캠핑카로 등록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제품들을 저희가 제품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는 지금 전기시설하고 무시동 히터가 달려있지는 않는데 나중에 전기하고 무시동 히터를 달 수 있는 자리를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좌우측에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니시다가 만약에 전기하고 히터가 필요하시게 되면 저희 쪽에 오세요. 저는 이런 제거, 이런 것들을 만들 때 저희 쪽에도 한꺼번에 맡기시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다른 건 아니라 전기하고 무시동 히터까지는, 왜냐하면 그 안 보이는 데에다가 딱딱딱 자리를 잡아서 넣어주기 때문에 저희 쪽을 통해서 전기시설과 히터를 장착하는 게 그게 올바른 순서입니다. 가급적이면 나가서 고생을 좀 덜 하시고 편안한 캠핑을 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침상만 하실 게 아니라 전기시설과 무시동 히터까지는 장착하는 거를 꼭 추천을 드립니다. 두 분이서 잠을 주무시는 데에는 전혀 문제 없는 사이즈고, 잠, 잠을 주무시는 데에는 불편함이 없는 그런 넓은 침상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드린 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쏘렌토 이어 의자가 있는 상태에서 쏘렌토 자체에 편안하게 앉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그 대신 이만큼 침상을 높인 대신 여러분들이 쉽게 펼 수 있는 요 침상의 사이즈가 넓어졌고 내부에 수납하는 공간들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공간들이 더 커졌기 때문에 오히려 캠핑을 다니시면서 잠만 주무시고, 그리고 이어 의자를 캠핑용 의자로 이렇게 활용을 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쉽게 활용하신다 그러면 이게 오히려 캠핑용으로서는 더 적절한 선택이라고 판단이 들어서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이어 의자를 제거를 하면 이 좌식 공간을 여기에다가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충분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이 복층형으로 업그레이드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마이캠프 제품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뭐 다 안쪽으로 밀어놓고 잠그면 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지금 저희 거 공장 에어컨 소리가 지금 굉장히 시끄럽게 들리는데요. 기본적으로 에스유브이 차량은 조용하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위쪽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죠. 썬루프가 있어서 위에다 캐리어를 두셨지만 실내가 만약에 좁다 그러면 사실 짐을 바깥에 저렇게 캐리어 위쪽에다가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실내에 있는 의자를 활용해서 이거를 캠핑용 의자로 활용을 하시고, 일열 의자를 앞으로 빼면은 이열 의자의 다리 부분에 있는 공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 여기에 이열에 앉아서 캠핑용 의자로 활용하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활용을 하시고, 그러니까 에스유브이 캠핑카가 제가 나쁘지 않다라는 거 계속 얘기 드리는 게 우선은 기본에 충실한 차량이라는 거. 에어컨 팬이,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요. 문을 닫으면 한번 여러분들이 소음을 들어보세요. 자, 소음이 많이 차단이 되죠. 지금 에어컨 소리가 꽤 시끄럽게 들리는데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소음이 차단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승합차나 뭐 밴 차량보다 그 차가 크다고 해서 특별한 어떤 그 추가 시설을 하지 않는 한 그 안에서 편안하게 잠을 자기에는 좀, 좀 어렵습니다. 에스유브이 차량 같은 경우 기본적인 단열방음이 좀 돼 있기 때문에 널쩍한 침상만 확보된다 그러면 잠을 주무시는 게 그렇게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썬루프 기능을 이용하고요. 짐을 더 두실 공간이 필요하다 그러면 위쪽으로 이렇게 캐리어를 달고 다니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여러 방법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자, 이만큼 달라지고요. 자, 간편 기능을 이용하고 하게 되면은 지금 일열에 이제 여러분들이 차를 정차해서 잠을 주무실 때에는 일열 의자를 바싹 앞으로 빼셔야 될 거예요. 바싹 앞으로 빼시게 되면 앞으로 뺐을 때 이 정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여기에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으세요. 여기에 신발을 신고 올라가서 발을 뻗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간편 기능으로 이렇게 뺐을 때, 만약에 이렇게 뺐을 때 침상의 사이즈를 보면은 길이가 백칠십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백칠십이 센티미터가 나오니까 이 위에 올라갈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공간적인 여유가 있다라는 것도 감안하신다 그러면 에스유브이 차량으로서 캠핑카로 제작했을 때 참 다양한 방법으로 응용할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이런 공간들이 꽤 있어요. 나름대로 비가 오거나 이럴 때 어쩔 수 없이 안으로 들어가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와서 올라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일렬 의자를 바싹 당기게 되면은 이런 뒤에 있는 공간들이 은근히 쓸모가 있다라는 부분도 참고하신다 그러면 에스유브이 차량에서도 뭐 밖에 막 비가 쏟아지고 있을 때 밖에서 뭔가 할 수 없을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으로 에스유브이 차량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한 차량입니다. 사용하기 굉장히 편한 캠핑카입니다. 그리고 넓은 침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넉넉한 수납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접기 편하고 오인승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캠핑카입니다. 에스유브이인데 이 정도의 수납 능력을 갖고 있는 차량이 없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에스유브이 쏘렌토R 차량의 수납 능력과 넓은 침상까지 보유한 오인승 이인취침 정식 캠핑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